Never give up. 좋아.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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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저희는 지금 CLC 신곡을 짜러 왔습니다. 드디어 새로운 안무가 들어왔죠? 그래서 저희의 또 새로운 안무를 한번. 근데 너네 왜 이렇게 검으냐?
그러게.
어?
그림자로.
<laughs> 빛을 나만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림자.
쌉이랑 후까지 완료를 했는데 지금 이제 댄서들이랑 같이 맞춰보러 해서 정리를 하면 정말 멋있을 것 같다는.
키를 달고 오셨네요.
예, 저는 키, 십자가 이런 거 좋아해요.
귀에다가. 키예요? 그니까.
아주 매력적이죠?
십자가.
I go up 이렇게 가면 어때?
신박하죠? 뭘 잡을까? 딴딴
짠짜라 짠짜라 아 I go. 달리는 거는 총 모양이 다 들어간다고. 다시나 또 뭐 있지?
뚜뚜뚜
뚜두뚜두뚜 12시.
I go up, I go up. 이거 괜찮은데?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예쁜데? 나 이거야. 응.
네.
Never give up. 좋아.
둔둔 이렇게.
진짜야.
마지막에 Like a Pilot 이걸걸?
Like a pilot. 아니면은 이렇게 먼저 가고 Never give up 뚜루루루루 파일럿 어때?
근데 마지막에 이거 만든 거 이렇게? 살짝 더 만들면
파일럿 이렇게 끝나는 거 어때? 이렇게 뒤집어
Like a pilot.
좋아. I go up.
좋아.
갑자기 귀여워. 좋아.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다시 손을 올릴까?
한 손이나 할 것 같다. 응. 가사가 뭐야?
내게 몰아칠 바람 so danger.
이게 내게 몰아칠 바람 so danger.
유혹하다 내게 손짓해 내게 몰아칠 바람 so danger.
바람 so danger 이렇게.
나 이거 danger.
잠깐만. 이건 좀 아니다. 이건 좀 아니다. 이건 좀 미안하다.
이거는 조금 같다.
이건 좀 같다.
오케이. 대충 이렇게 하고.
댄스 누구 쓸까 근데?
남자만 쓴다 했죠 우리.
근데 여자애들도 있어야 되지 않아 내 생각에는?
시간 찍을 때?
어. 앞에 이거 들어가야 돼.
나 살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치?
I go up.
머리야 이거 많아야 돼.
잠깐만. 오, 잘한다.
Helicopter. 미친 남들 사이에서 고민이 많은 미주. 미주, 미주. 다시 그걸로 갈까? 구성으로?
응.
구성하라고 만들어 놓은 데 같아 여기는.
그치? 구성을 하라고.
이겨라.
너는 잘해. 노래를. 저희는 가끔씩 노래를 불러요.
주현 씨는 노래도 잘하겠네.
노래 못하는데.
노래를. 저희는 가끔씩 노래를 불러요.
앨범을 내고 싶어요.
왜?
연락주세요. 저는 앨범을 만들고 싶어요. 유진 Feeling So Good. 여기는 똑같이 안무 똑같이 가도 되겠지?
응. 히와르고 히와르고 유붕방구. 아, 진짜 팔이 너무 아프거든요?
뺑뺑뺑 이거 맞출까?
맞추고 싶다. <laughs> 괜히 들려서 맞추고 싶다.
뱅뱅 뱅뱅
베레뱅뱅. 베레뱅뱅.
뱅뱅 뱅뱅 해볼까?
이렇게? 아니면은 뭐 가운데 친구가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은 이렇게 순서대로 돌리는 접으면은 그거를 helicopter를 베레뱅뱅 도미노.
아, 접고 베레뱅뱅.
어.
아, 이거를 베레뱅?
어. 뭐 이거든지 아니면 다시 이렇게 들어가든지.
한 번에? 베레뱅뱅 아이고 베레뱅뱅 아이고 up 이렇게 할까?
응. 어, 좋아, 좋아, 좋아. 너 무릎 괜찮니? <laughs>
가볍게.
그냥 뭐 이렇게 던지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리듬.
붐 따라 붐 따라 take off 이렇게.
어.
I go take off.
아이고,
Helicopter.
다리까지 있으면 지저분하지 않아?
Up helicopter 그냥 나갈까?
앞으로 나갈까?
그럼 여기서 남자애들은?
아니, 내가 짠 거 아니야.
지금 짜자.
응.
미안해.
에이.
맞아.
그냥 개인적인 생각엔 사비가 뒤에 있으니까 여긴 안 보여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야.
이거를?
어.
이거를요?
어?
근데 나도 그 생각은 비슷하긴 해.
어.
굳이 앞에 이걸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거 어.
난 그려 내 작은 호기심부터 시작한 내 그림 속에 누구나 아는 건 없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 의심부터. 그림 속에
자, 그림 속에.
그림 속.
아니야. 뭐지? 그거를 누구나 아는 건 없어.
응.
이때 넣는 건 어때? 뭐
누구나 아는
누구나 아는 건
이게 안 나와. 누구나 아는 건 없어. 누구나 아는 건 없어.
칠해 매일매일매일 난 그려 내
그건 좋아. 근데 노래 맞을까?
하려나?
작은 호기심부터 내 작은 호기심부터 시작한 내 그림 속에 누구나 아는 건 없어.
한번 해볼게요.
편하게 내려간 다음에 이것만 맞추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누구나 아는 건 없어.
없어?
이렇게
누구나 아는 건 없.
없어. 어.
누구나 아는 건 없어.
아니, 없어. 이거 이제
누구나 아는 건 없어.
없어. 조금 어려운 걸 더 선호해. 조금 어려운 걸 더 선호해.
<laughs> 어려운 걸 더 선호한다고?
조금 어려운 걸 더 선호해.
아, 화이팅 화이팅.
누구나 아는 건 없어.
화이팅이라는 거 아닐까? 파이팅 맞다. 맞지?
내가
내일 봐. 돌아갈게.
갈게 언니들. 안녕.
안녕히 가.
안녕히 가세요.
자리 바꾸는 스타일?
이동하는 느낌으로 가다가 했을 때 뭐 남는 남자애들이랑 같이 I'm in the zone 아니면 여자애들만 이렇게 나와서 같이 하던지.
이쪽으로 이동하는, 같이 이동하는 느낌?
I'm the zone. 존 만들어줘.
아, 존을 만들어줄까?
그러니까.
좋아.
I'm in the zone 할 때 얘는 이렇게 하고 뭔가 이렇게 존을 만들어줄게.
이렇게
I'm in the zone. 왜 이렇게 하고 싶지?
해, 좋아, 좋아.
I'm in the zone 이거. I'm in the zone. I'm in the zone.
아니면 여기서 작게 가고 뭐 여기서 크게 가던지. I'm in the zone 뭐 이렇게 해서.
Wow, zone.
이거를 근데 여기 얼굴에서 할까 아니면 I'm in the zone.
어. 박스를 만들어. 어.
I'm in the zone 이렇게.
이때 올리면은
이거 처음에 하는 게, 그 다음에 밀 때 이렇게.
I'm in the zone 이렇게. I'm in the zone 이렇게.
좋아. I'm in the zone.
I'm in the zone. I'm in the zone. 더 자유롭게.
직사각형 느낌 말하는 거지?
어.
직선 느낌.
I'm in the zone. I'm in the zone. 뒤로 할까?
뒤로 할 때
같이 할까?
그래.
I'm in the zone.
좋아. 좋아. 어느 쪽이야? 이쪽. 왼손 위.
I want more. I want more.
좋아. I want more.
I want more.
난리.
그냥 이게 땡기면 어때, 턱을?
내가 I want more.
하잖아.
I want more.
나 이거 좋아.
이렇게
가져오는 I want more.
어.
I want more.
좋아.
I want more.
좋아.
그다음에
하늘에 닿게.
하늘에 닿게. 이거 좋다.
괜찮은데? 어. 너 발이 생각이 아이 붐밤바 쿵쿵타.
응.
한번 더 한번.
안 뛰어 보여.
자, 여기까지.
와, 많이 했다.
많이 했다.
그리고 금요일날 또 한번 만나자.
그럼 다 해야겠다.
CLC 낮 연습 해야 된다.
따라 따라.
많이만 안 가면 되겠다.
6, 7, 8. 짜가자 하 짜가자 하.
좋아.
오. 이렇게 맞아.
근데 왜 이렇게 남자 이렇게 드럼이 급해 보이지?
그러니까 이유 거 찍을 때 룰루랄라. 저희 CLC 시안이
통과됐습니다.
마음에 든다. 우리 좀 잘했다. 그래서 저희 이제 2절 완전히 완전히 저희 근데 나도 매일 나 한 50번 본 것 같다.
잘했어. 계속 보게 된다니까 영상을. 오늘 벌써 또 왔어. 아, 마지막에 이제 다시 봐야겠어.
근데 뻥안 치고.
뻥치 나도
50번 봤다. 많이 봤지.
진짜 많이 봤다.
최고였어요. 그래서 저희 2절도 2절부터 끝까지 아, 화이팅!
우리가 하는 거 아닐까?
완전 채택인 거야.
완전히.
우리가 하는 거야.
완전히. 아, 우리 잘한다, 야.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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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 완전히.